정다경, 송가인, 미투어 삼시세끼 한식. 김치 없으면 못 먹어. 더트롯 연예뉴스. 가수 정다경이 더트롯 연예뉴스에서 연예계 생생정보통으로 활약했다. 정다경은 지난 19일 오후 방송된 SBS 필, SBS M, 더트롯 연예뉴스에 출연했다. 정다경은 2주간의 트롯계 핫이슈를 전하는가 하면 높은 텐션으로 시청자들과 함께했다. 도예를 통해 트롯계 금손으로 떠오른 장윤정의 소식에 정다경은 영화 사랑과 영혼의 일부분을 따라하는 등 이목을 끌었다. 이후 최진희의 그림 공개에 정다경은 최진희 선배의 10월 전시회에 초대받았다. 굉장히 오랫동안 그림을 배우셨고 그림 한 점에 1,000만 원 이상의 가치를 자랑한다. 며 놀라움을 자아냈다. 이어 전시회에 초대받으면 그림을 사와야 한다. 는 MC 김완의 말에 정다경은 가슴이 떨린다. 제가 사진으로 잘 찍어서 가져오도록 하겠다. 며 재치있는 입담을 뽐냈다. 정다경의 그림 실력도 공개됐다. 그림을 좋아한다. 고 밝힌 정다경은 섀도우 화장품으로 그린 벚꽃나무를 공개해 감탄을 자아냈다. 정다경은 송가인의 입맛에 대해서도 털어놨다. 정다경은 송가인이 고른 맛집에 대해 송가인이 먹는 거에 진심이다. 미국 투어 갔을 때 스테이크가 아니라 한식을 그렇게 먹어서 살이 쪘다. 삼시세끼를 한식으로 먹었다. 김치 없으면 못 먹더라. 고 에피소드를 전했다. 이외에도 정다경은 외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다. 라며 데스페시토 일부를 선보였고 더트롯 연예뉴스는 제 장기자랑 무대입니다. 라며 통통 튀는 매력을 발산했다.